구독해주세요. 하트뽕.
얘들아, 도둑이야!
뭐 도둑이라고?
뭐야 뭘 훔쳐간 거야?
그 도둑은 귤을 훔쳐갔어.
맞아. 요즘 도둑들이 너무 기승을 부리는 것 같아. 이것 보라고. 피자 도둑도 있다고.
삼겹살 도둑도 있다 시방.
맞아. 국수 도둑도 잡았다고.
상추 도둑은 뭐냐 시방.
그래서 오늘 준비했다고. 도둑 퍼즐.
오, 뭐야. 우리가 도둑 잡는 게임이야?
아니, 우리가 도둑인데?
<laughs> 도둑 게임 재밌겠다.
그럼 우리 한번 재밌게 시작해보자고. Let's go.
<laughs> 오늘은 우리가 도둑이지? 아, 저렇게 폰에 열중하고 있을 때 쭉 당겨서 <laughs> 이렇게 하라고. <laughs> 뭐?
왜 이렇게 잘 훔쳐?
이건 튜토리얼이잖아. 그래서 잘하는 거지. <laughs>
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자, 이 뒤로 팔을 살짝 걸어서 살짝 손잡이를 잡고 슬쩍 <laughs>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. <laughs> 아줌마 두 분이 수다 떨고 있을 때 장본 거를 슬쩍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
어머어머, 우리 장본거 어디 갔어?
뭐야? 에펠탑 앞에서 셀카 찍니? 폰을 확!
뭐야, 가방을 훔쳤어야지.
맞다. 다시. 이번에는 풍선 뒤로 손을 돌려서 오, 팔이 고무줄처럼 쭉 늘어난다. 셀카 찍는다고 정신없을 때 슬쩍. 야! 안 되겠어. 팔이 닿지 않게 쭉 돌려야겠어. 여기서부터 쭉 돌려서 풍선도 돌리고 에펠탑도 돌리고 빤스 고무줄 늘어나듯이 쭉 당겨버리기. <laughs> 성공! 뭐야? 옷밖에 안 들었잖아. 그래도 꿀잼. 네.
후훗. 도둑이란 무엇인지 내가 제대로 보여줄게. 저기 도둑이 있군. 도둑이 훔친 물건을 내가 슬쩍. <laughs>
뭐야? 내 물건 어디 갔어?
대신 잡혀가는 거 꿀잼이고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어? 진주 속의 조개 가지고 싶다. 슬쩍 해볼까? 들켰다. 그렇다면 이번에는 삥 둘러서 진주만 쏙.
어? 내 진주 어디 갔어?
오, 성공.
<laughs> 되랑아, 문 열어봐라.
뭐야? 키가 없잖아. 그렇다면 이렇게 <laughs> 가져간다.
야, 어딜 더듬어.
돼. 후훗, 안 되겠군. 그렇다면 직접 여는 수밖에. 팔을 넣어서 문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돌리면
대랑이 지금 뭐하니? <laughs>
<laughs> 왜 이렇게 안 열려?
바보인가?
열려라! 안 되겠군. 슬쩍 됐다. 빠세이! 오, 꿀잼!
문을 왜 쾅 열고 난리야?
그래도 꿀잼! 꿈토이.
어머, 자기 뽀뽀.
데이트하는데 미안하지만 반지는 내가 가져가야겠어. 으, 물벼락이다. 그렇다면 이번에는 정말 신중하게 물에 닿지 않게 됐다고. 으아! <laughs> 뭐야, 그럼 나무까지 뒤로 해서 슬쩍 하면 반지는 내 거라고. <laughs>
자기야, 내가 준 반지 어쨌어?
히히, 내가 슬쩍 했지롱. 선장이 한눈 팔고 있을 때 보물을 가져가야겠어. 통 뒤로 손을 슬쩍 해서 우와!
뭐야, TNT를 건드리면 어떡해.
그래, TNT가 가득하니까 나침반 뒤로 손을 돌려서 슬쩍. 보물은 이제 내 거. 우와, 스테이크가 노릇노릇 잘 구워졌네. 그럼 내가 슬쩍 해볼까?
어딜 손대. <laughs> 쌤통이다.
그럼 이 밑으로 손을 들리면 모르겠지. 슬쩍. 스테이크는 내가 먹을게.
<laughs> 그거 덜 익었다고.
우와, 망했다. 재밌게 보고 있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줘.
이야, 저 선물 너무 갖고 싶다. 하지만 조심조심. 톱니바퀴가 지나가고 나면 슬쩍 <laughs> 내 거라고.
야, 내 선물 내놔.
싫거든.
오늘은 물고기가 잘 잡히네.
<laughs> 그렇다면 그 잡은 물고기는 내가 냠냠할게요. <laughs>
야, 내 물고기!
우와, 대왕 물방울 다이아다. 슬쩍 해볼까? 으악, 도망쳐! 경보 울린다. 역시 레이저로 감시하고 있었어. 그러면 레이저를 피해서 요 밑으로 살짝 살짝 슬쩍. <laughs> 이제 난 부자다. 우와, 저 케이크 먹고 싶다. 그 생일 케이크 내가 좀 먹을게. 네! 아하, 그럼 이쪽으로 엄마! 또 뭐지? 아, 저게 지나갈 때 돌려서 케이크만 슬쩍. <laughs> 내가 먹을게.
야, 내 케이크 어디 갔어? 메롱메롱 난 장난감 샀지. 부럽지 메롱메롱.
응, 고마워.
내 장난감! 너무 추워요. 그 패딩 좀. <laughs>
아싸, 새 패딩 샀다. 따뜻하게 입어야지.
너무 추워요.
어? 웬 거지가 있지?
몸이 얼어붙을 것 같아요.
어, 뭐야, 내 패딩!
예, 따뜻하구만.
아, 너무 춥다.
저 왕관을 내가 뺏어야 돼. 팔을 쭉 뻗어서.
도둑이야!
<laughs> 뭐지? 아하, 연기가 나왔을 때 몰래 슬쩍 하면 모르는 거야. <laughs> 아싸, 성공!
헉, 좀비가 나타났다. 저 문을 열어야 돼. 팔을 옆으로 쭉. 감염돼 버렸다. 너무 길게 뻗지 말고 살짝만. 휴, 성공.
헉, 보석을 가져가야 되는데 싸나운 개가 있어. 그렇다면 팔을 요렇게 돌려서 빼가면 되지. 으, 걸음아 나 살려.
헉, 저 케이크 먹고 싶다. 손을 쭉 뻗어서. 아, 손이야. 그렇다면 내 필살기 팔 돌리기. 여기 돌리고 여기도 한 번 더 돌리고. <laughs> 슬쩍. 케이크는 내가 잘 먹을게. <laughs>
끙끙까까. 헉, 도둑질하다가 감옥에 갇혀버렸다.
어떡할 거야?
이제 열쇠를 훔쳐야지. 열쇠 잡았다. 으아, 걸렸다. 어떡하지? 어떻게 나가지? 아, 그러면 팔을 저 위로 해서 한 번 더 돌려서. 그렇지. 열쇠만 슬쩍 열었다. 나간다. <laughs> 성공!
내 강아지가 잡혀있어. 문을 열어서 구해주자. 문을 열고 이리 온. <laughs> 야, 내 개가 아니었어.
저 사랑을 인정할 수 없다. 꽃다발을 뺏어야겠어. 욱, 실패. 그렇다면 팔을 저 뒤로 돌려가지고 과일 뒤로. 그렇지. 꽃다발을 뺏어버리기.
우혹, 내 꽃다발!
<laughs> 개꿀잼.
우, 저 작품을 훔쳐야 돼. 레이저를 피해서 이렇게 팔을 돌려서 작품만 쏙. <laughs> 성공!
자, 오늘은 도둑 퍼즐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플레이 봤고요. 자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앙꿈도띠.